찬란한 햇살이 비추는 가운데 에녹과 주변 사람들은 김수미의 장례식장에서 무거운 발걸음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슬픔과 상실감에 휩싸여 있었고 에녹은 김수미의 관 옆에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물은 마치 고요한 공기를 가르며 흐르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구치는 슬픔이 그를 압도했습니다. 이건 분명 진실이 아니겠죠. 에녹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은 공허한 대답을 찾으려는 절박한 외침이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그의 고통을 나누며 눈물을 흘렸고 장례식의 분위기는 너무나 애절했습니다. 김수미는 언제나 주변 사람들에게 밝은 미소를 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웃음소리와 따뜻한 손길은 이제 영원히 사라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에녹은 그녀와 함께했던 소중한 기억들을 떠올리며 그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빛나고 행복했는지를 되새겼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한 따뜻한 여름날, 수미가 해변에서 웃으며 물놀이를 하던 모습, 둘이 함께 나눈 깊은 대화들. 그러나 이제 그 모든 것이 과거의 일로 남아버린 것을 깨닫고 가슴이 아프게 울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위로를 나누었습니다. 슬픔이 가득한 이 순간, 그들은 김수미가 남긴 사랑과 기억을 되새기며 서로의 존재를 느끼고자 했습니다. 에녹은 그들 사이에서 여전히 그녀의 존재를 느끼고 싶었지만 마음속에 깊은 구멍이 뚫린 것처럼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비극적인 이별은 인생의 잔인한 면모를 드러내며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슬픔은 결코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에녹은 무릎을 꿇고 눈물로 흐르는 슬픔 속에서 그녀가 남긴 모든 사랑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을 꿈꾸며 그녀의 영혼을 기리기 위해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후 에녹은 강혜연과 함께 김수미가 좋아했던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언제나 그녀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장소였습니다. 나무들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과 바람이 살랑이는 가운데 에녹은 그녀와의 소중한 기억들을 되새기며 마음속으로 기도를 올렸습니다. 수미야, 내가 우리 곁에 없다는 게 믿기지 않아. 하지만 내가 남긴 사랑을 항상 간직할게. 그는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강혜연이 옆에서 손을 맞잡고 우리는 그녀의 기억을 계속 이어가야 해. 함께 이겨내자고 응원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에녹의 슬픔은 쉽게 가시지 않았지만 친구와의 위로와 김수미의 사랑 덕분에 조금씩 힘을 얻어갔습니다. 강혜연의 따뜻한 말과 행동은 에녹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이제 그녀를 잊지 않고 그녀가 남긴 사랑을 삶 속에서 계속 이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에녹은 김수미를 추모하는 작은 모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매년 그날을 기억하고 그녀를 위해 꽃을 바치며 함께했던 순간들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강혜연은 그 아이디어에 기꺼이 동참하였고 두 사람은 김수미의 생전의 기쁨과 사랑을 기리기 위한 모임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삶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김수미의 사랑을 잊지 않고 서로를 지지하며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한 두 사람의 모습은 그 어떤 것보다 아름다웠습니다. 슬픔은 그들에게 무게가 되었지만 그들은 그 무게를 함께 나누며 서로에게 더욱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에녹은 이제 김수미가 남긴 사랑을 가슴에 품고 매일매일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